여러분, 요즘 건강검진이 너무 많아졌다고 생각하지 않으세요? 이 검사 안 받으면 큰일 난다. 조기 발견이 중요하다는 말들로 우리 어르신들의 불안감을 자극하고 있죠. 마치 더 많은 검사를 받을수록 더 건강해질 것처럼 말이죠. 하지만 모든 검진이 모든 연령대에 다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특히 칠십 세 이후에는 오히려 불필요한 검사로 인해 삶의 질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미국과 유럽의 여러 의학회에서도 고령자에게는 특정 검진을 줄이거나 중단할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나이가 들수록 검사의 이득보다 해로움이 더 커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의 오랜 친구 김영수는 작년에 종합검진을 받았습니다. 서른 개가 넘는 항목을 검사했고 비용도 이백만 원이 넘었습니다. 결과지는 무려 오십 페이지가 넘었고 여러 가지 경계치 소견들이 나왔습니다. 그 후 삼 개월 동안 그는 여러 병원을 오가며 추가 검사를 받았고 결국 큰 문제는 없다는 결론이 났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친구는 극심한 불안과 스트레스를 겪었고 차라리 검사를 받지 말걸 그랬다라고 말했습니다. 제가 사십 년간 진료실에서 직접 경험한 수천 명의 어르신 사례들을 통해 여러분께 칠십 세 이후에는 받지 말아야 할 건강검진 다섯 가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꼭 필요한 건강검진만 받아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고 괜한 불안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오늘 제 이야기는 단순히 검사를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닙니다. 필요한 검사는 반드시 받으셔야 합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지혜롭게 선택하라는 것입니다. 모든 검사를 무조건 다 받기보다는 자신의 나이와 건강 상태, 가족력 등을 고려하여 정말 필요한 검사를 선택하라는 것입니다. 본격적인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건강한 노후를 보낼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노인 전문의사 장영환입니다. 저는 올해로 칠십오 세가 되었습니다. 저도 매년 건강검진을 받고 있지만 돈과 시간을 낭비하는 불필요한 검사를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칠십 대가 받지 말아야 할 첫 번째 건강검진은 전립선 검사입니다. 남자분들의 몸속에 있는 전립선이라는 부분에 문제가 없는지 확인하는 검사입니다. 이 검사는 피를 조금 뽑아서 검사하는데요. 피 속에 있는 피에스에이라는 물질의 양을 측정합니다. 이 양이 많으면 전립선에 암이 있을 수도 있다고 의심하게 됩니다. 제가 만났던 김병옥 할아버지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김병옥 할아버지는 여든여덟 살 때 이 검사를 받았는데 피에스에이 수치가 높게 나왔어요. 그래서 더 자세한 검사를 받았고 전립선암이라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 후에 김할아버지는 암을 치료하기 위해 여러 가지 치료를 받았어요. 하지만 치료 때문에 너무 피곤하고 근육이 약해지고 매일 슬픈 기분이 들었대요. 몸도 마음도 많이 힘들어졌습니다. 재미있게도 전립선암은 다른 암과 달리 아주 천천히 자라는 경우가 많아요. 특히 나이가 많은 할아버지들은 전립선암이 있어도 그것 때문에 큰 문제가 생기기 전에 다른 이유로 돌아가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김할아버지의 가족들은 나중에 이렇게 말했어요. 할아버지가 그 검사를 안 받고 암을 모르고 지냈다면 오히려 더 행복했을 것 같아요. 의사들이 모여서 연구한 결과에 따르면 일흔다섯 살 넘은 할아버지들은 특별한 문제가 없다면 이 전립선 검사를 꼭 받지 않아도 된대요. 왜냐하면 검사로 얻는 좋은 점보다 나쁜 점이 더 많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중요한 건 소변 볼 때 아프거나 소변에 피가 섞여 나오는 등의 문제가 있으면 꼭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아야 해요. 그런 증상이 있을 때는 검사가 정말 필요하니까요. 칠십 대가 받지 말아야 할 두 번째 건강검진은 유방촬영술입니다. 이 검사는 엑스레이라는 특별한 사진기로 유방사진을 찍어서 작은 혹이나 이상한 점이 있는지 살펴봅니다. 이렇게 하면 유방암을 일찍 발견할 수 있어요. 하지만 나이가 많아지면 이 검사가 불편해질 수 있어요. 나이가 들면 유방이 더 아프게 눌려질 수 있고 검사 결과가 틀리게 나올 수도 있거든요. 즉, 실제로는 아무 문제가 없는데 문제가 있는 것처럼 결과가 나오는 경우가 많아진답니다. 제가 만났던 박순희 할머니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박 할머니는 일흔여덟 살 때 정기 유방 촬영을 했는데 이상한 점이 보여서 더 자세한 검사를 받게 되었어요. 의사가 작은 바늘로 유방의 일부를 떼어내 현미경으로 자세히 살펴보는 검사를 했어요. 다행히 결과는 암이 아니었지만 검사 동안 박 할머니는 너무 무서웠대요. 게다가 검사 후에 피가 몰려서 멍이 크게 들어 추가 치료까지 받아야 했어요. 박 할머니는 이렇게 물었어요. 선생님, 제 나이에 이런 고생을 할 필요가 있었을까요? 이 질문이 아직도 제 귀에 맴돕니다. 의사들이 모여서 연구한 결과 일흔다섯 살 넘은 할머니들은 이 유방 촬영 검사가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 확실하지 않다고 해요. 특히 가족 중에 유방암 환자가 없고 건강한 할머니라면 매년 검사받지 않고 이에서 삼 년에 한 번씩만 받아도 충분할 수 있어요. 하지만 중요한 건 가슴에 덩어리가 만져지거나 아프거나 이상한 액체가 나오는 등의 이상한 점이 있으면 꼭 바로 병원에 가야 해요. 그런 증상이 있을 때는 검사가 정말 필요하니까요. 칠십 대가 받지 말아야 할 세 번째 건강검진은 대장 내시경 검사입니다.
대장 내시경은 우리 몸의 대장 안쪽을 직접 카메라로 보는 검사예요. 이 검사는 대장암이나 대장 속 작은 혹들을 일찍 발견할 수 있어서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 검사는 준비 과정부터 힘들어요. 검사하기 전날에는 특별한 약을 마시고 화장실을 계속 가야 해요. 이 과정을 장정결이라고 하는데 대장을 깨끗하게 비우는 과정이에요. 어르신들은 이 과정에서 너무 많은 물이 빠져나가 탈수가 되거나 몸의 균형이 깨질 수 있어요. 제가 만났던 이민호 할아버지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 할아버지는 여든세 살 때 대장 내시경 검사를 받았어요. 검사 준비 과정에서 너무 많은 물이 빠져나가 심하게 어지러웠대요. 더 큰 문제는 검사 중에 생겼어요. 대장 벽에 작은 구멍이 생겨서 응급수술을 받아야 했답니다. 이 할아버지는 저에게 이렇게 물었어요. 영환 선생, 내가 굳이 이 나이에 이런 검사를 받을 필요가 있었을까? 이 질문에 저는 명확한 답을 드리기 어려웠어요. 의사들이 모여서 연구한 결과 일흔다섯 살 넘은 어르신들 중에서 이전 검사에서 아무 문제가 없었던 분들, 그리고 여든다섯 살이 넘은 분들은 대장 내시경 검사를 꼭 받지 않아도 된다고 해요. 대신에 더 쉬운 검사가 있어요. 분변잠혈 검사라고 하는데 대변에 피가 섞여 있는지 확인하는 간단한 검사예요. 이 검사는 집에서도 할 수 있고 몸에 부담이 없어요. 하지만 중요한 건 대변에 피가 섞여 나오거나 배가 계속 아프거나 이유 없이 몸무게가 많이 줄었다면 꼭 병원에 가야 해요. 그런 증상이 있을 때는 검사가 정말 필요하니까요. 칠십 대가 받지 말아야 할 네 번째 건강검진은 저선량 씨티 폐암 검사입니다. 이 검사는 특별한 엑스레이 기계로 폐의 사진을 자세히 찍는 검사예요. 일반 엑스레이보다 더 자세히 볼 수 있어서 작은 폐암도 일찍 발견할 수 있답니다. 특히 담배를 오래 피운 분들에게 권장되는 검사예요. 하지만 이 검사도 나이가 많아지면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나이가 들수록 실제로는 암이 아닌데 암처럼 보이는 결과가 더 많이 나오거든요. 그러면 불필요한 추가 검사와 걱정을 하게 됩니다. 제가 만났던 최만호 할아버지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최 할아버지는 오십 년 동안 매일 담배를 한 갑씩 피우셨어요. 일흔여섯 살 때 폐 씨티 검사를 받았는데 폐에 작은 덩어리가 보였대요. 그 후로 삼 년 동안 계속 검사를 받고 두 번이나 폐에서 조직을 떼어내 현미경으로 살펴보는 검사까지 했어요. 결과는 다행히 암이 아니었어요. 하지만 최 할아버지는 이렇게 말했어요. 장 선생님, 삼 년 동안 매번 검사 결과를 기다리면서 내가 이제 죽는구나 하는 생각에 잠도 못 자고 너무 슬퍼서 우울증까지 생겼어요. 결국 아무것도 아니었는데?
의사들이 모여서 연구한 결과 여든 살 넘은 분들이나 다른 심각한 건강 문제가 있는 분들은 이 폐 씨티 검사가 크게 도움이 되지 않을 수 있다고 해요. 제 경험으로는 일흔다섯 살이 넘었고 담배를 많이 피웠더라도 다른 건강 문제가 있거나 앞으로 살 날이 많지 않을 것 같은 분들은 의사와 잘 상담해서 이 검사를 받을지 결정하는 게 좋아요. 하지만 중요한 건 계속 기침이 나거나 기침할 때 피가 나오거나 이유 없이 몸무게가 많이 줄었다면 꼭 병원에 가야 해요. 그런 증상이 있을 때는 검사가 정말 필요하니까요. 칠십 대가 받지 말아야 할 다섯 번째 건강검진은 갑상선 초음파 검사입니다. 갑상선은 목 앞쪽에 있는 나비 모양의 작은 기관이에요. 우리 몸의 성장과 에너지 사용을 조절하는 중요한 호르몬을 만드는 곳이랍니다. 갑상선 초음파는 특별한 기계로 목의 갑상선을 들여다보는 검사예요. 갑상선에 혹이 있는지 확인하는 거죠. 문제는 나이가 많아지면 거의 모든 사람들의 갑상선에 작은 혹들이 생긴다는 거예요. 일흔 살이 넘은 분들은 열 명 중 일곱 명이 갑상선에 혹이 있답니다. 대부분은 전혀 해롭지 않은 혹들이에요. 제가 만났던 정옥자 할머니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정할머니는 일흔다섯 살 때 건강검진에서 갑상선 초음파를 받았어요. 검사 결과 작은 혹이 발견되었고 더 자세한 검사를 한 결과 아주 작은 갑상선암이었대요. 의사들은 정할머니에게 수술을 권했고 정할머니는 수술을 받았어요. 하지만 수술 후에 목소리가 변했고 평생 약을 먹어야 하게 되었답니다. 정할머니는 이렇게 말했어요. 선생님, 이렇게 작은 암은 그냥 두었어도 됐을 텐데요. 이제 노래도 못 부르게 되었네요. 실제로 아주 작은 갑상선암은 대부분 아주 천천히 자라고 문제를 일으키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특히 나이가 많은 분들은 그 작은 암 때문에 문제가 생기기 전에 다른 이유로 돌아가시는 경우가 많답니다. 의사들이 모여서 연구한 결과 특별한 증상이 없는 분들에게는 갑상선 초음파 검사를 권장하지 않고 있어요. 특히 나이가 많은 분들에게는 더욱 그렇답니다. 제 경험으로는 일흔 살이 넘었고 목에 만져지는 덩어리가 없고 목소리가 변하지 않았고 음식을 삼키는 데 문제가 없다면 갑상선 초음파 검사는 꼭 필요하지 않을 수 있어요. 하지만 중요한 건 목에 혹이 만져지거나 목소리가 변했거나 음식을 삼키기 어려워졌다면 꼭 병원에 가야 해요. 그런 증상이 있을 때는 검사가 정말 필요하니까요. 그렇다면 칠십 세 이후에는 어떤 검진을 받아야 할까요? 첫째, 혈압 측정은 계속하셔야 합니다. 고혈압은 나이가 들어도 뇌졸중, 심장병, 신장질환의 주요 위험 요소입니다.
가능하면 집에서도 정기적으로 측정하시고 병원에서도 꼭 확인하세요. 제 환자 중 팔십오 세 오영수 할아버지는 집에서 매일 혈압을 측정하면서 식이조절과 가벼운 운동으로 혈압을 잘 관리하고 계십니다. 장 선생님, 약 먹는 것보다 내 혈압을 내가 아는 게 더 중요하더라고요. 라는 말씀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둘째, 당뇨병 검사도 계속 받으셔야 합니다. 당뇨병은 나이가 들어도 여러 합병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적어도 일, 이 년마다 한 번씩은 공복 혈당과 당화혈색소 검사를 받으세요. 칠십칠 세 김영자 할머니는 당뇨병 진단 후 식이조절과 규칙적인 운동, 그리고 정기적인 혈당 체크로 약물 치료 없이도 당뇨를 잘 관리하고 계십니다. 장 선생님 덕분에 약 없이도 건강하게 지내요. 손주들한테 당뇨가 뭔지 알려주면서 건강교육까지 하고 있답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셋째, 콜레스테롤 검사는 칠십 세까지는 정기적으로 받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칠십오에서 팔십 세 이후에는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검사 빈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팔십이 세 이정호 할아버지는 칠십오 세까지는 매년 콜레스테롤 검사를 받다가 그 이후로는 이에서 삼 년에 한 번씩 받고 계십니다. 의사 선생님이 내 나이에는 수치보다 삶의 질이 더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 지금은 약도 줄이고 맛있는 것도 적당히 먹으면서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넷째, 골밀도 검사는 골다공증 위험이 높은 여성과 골절 위험이 높은 남성은 계속 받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이미 골다공증 치료를 받고 있거나 팔십오 세 이상인 경우에는 검사 빈도를 줄일 수 있습니다. 칠십구 세 박명숙 할머니는 칠십오 세에 골다공증 진단을 받고 치료 중인데 약을 먹기 시작하니 더 이상 검사를 자주 할 필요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요즘은 이 년에 한 번씩만 검사를 받아요. 대신 매일 산책하고 가벼운 근력 운동을 하고 있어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다섯째, 시력과 청력 검사는 정기적으로 받으셔야 합니다. 시력과 청력 저하는 삶의 질에 큰 영향을 미치며 치매 위험도 증가시킵니다. 팔십일 세 최순희 할머니는 내가 책 읽는 걸 너무 좋아하는데 정기적으로 안과 검진 받으면서 시력을 관리하니 아직도 신문을 큰 글씨로 보지 않아도 돼요. 청력도 마찬가지예요. 보청기를 일찍 시작했더니 가족들과 대화하는데 불편함이 없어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우울증 선별검사도 중요합니다. 노년기 우울증은 흔하지만 종종 간과되기 쉽습니다.
기분 변화, 수면 장애, 식욕 감소 등이 있다면 의사에게 상담하세요. 칠십육 세 정호영 할아버지는 아내를 잃은 후 우울증을 겪었지만 정기적인 심리 상담과 지역 노인복지관의 프로그램 참여로 회복하셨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나이 들면 다 그렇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선생님께 우울증이라고 진단받고 치료를 시작한 뒤 삶이 달라졌어요. 이제는 매일 아침이 기다려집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말씀드린 내용의 핵심은 나이에 맞는 건강관리입니다. 칠십 세 이후에는 더 많은 검사가 아니라 적절한 검사가 중요합니다. 제 평생의 의학 경험을 통해 깨달은 것은 노년기의 건강은 검사의 양이 아닌 삶의 질에 초점을 맞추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불필요한 검사와 과잉 진단으로 인한 스트레스, 불안, 불필요한 치료의 부작용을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론 이것은 절대적인 기준이 아닙니다. 개인의 건강 상태, 가족력, 과거 병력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의 주치의와 충분한 상담을 통해 개인에게 맞는 건강검진 계획을 세우시길 권장합니다. 제 나이 칠십오 세에 저는 모든 검사를 다 받기보다는 제 몸의 변화에 귀 기울이고 하루하루를 충실히 살아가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 맑은 공기를 마시고 가족과 대화하고 좋아하는 책을 읽는 시간이 어떤 건강검진보다 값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지금까지 칠십 세 이후 노후에 받지 말아야 하는 건강검진 다섯 가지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첫째, 전립선 검사는 일흔다섯 살 넘은 할아버지들이 특별한 문제가 없다면 꼭 받지 않아도 돼요. 이 검사로 찾는 전립선암은 아주 천천히 자라기 때문이에요. 둘째, 유방 촬영술은 일흔다섯 살 넘은 할머니들은 검사 간격을 늘리거나 개인의 건강 상태에 맞게 결정하는 게 좋아요. 실제로는 문제가 없는데 문제가 있는 것처럼 결과가 나올 가능성이 높아지거든요. 셋째, 대장 내시경 검사는 일흔다섯 살 넘었고 이전 검사에서 문제가 없었던 분들은 대변 검사처럼 더 간단한 검사로 바꿀 수 있어요. 넷째, 저선량 씨티 폐암 검사는 여든 살 넘었거나 다른 심각한 건강 문제가 있는 분들에게는 이득이 크지 않을 수 있어요. 다섯째, 갑상선 초음파 검사는 일흔 살 넘은 분들이 특별한 문제가 없다면 꼭 필요하지 않을 수 있어요. 나이가 들면 대부분 갑상선에 작은 혹이 생기지만 대부분 해롭지 않거든요. 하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어떤 나이든지 몸에 이상한 증상이 나타나면 반드시 병원에 가봐야 한다는 점이에요. 소변에 피가 섞여 나오거나 가슴에 혹이 만져지거나 대변에 피가 섞여 나오거나 계속 기침이 나거나 목에 혹이 만져진다면 꼭 의사를 찾아가세요.
제가 사십 년 넘게 의사로 일하면서 깨달은 것은 건강은 단순히 병이 없는 상태가 아니라는 점이에요. 건강은 몸도 마음도 사회생활도 모두 균형이 잘 잡힌 상태를 말합니다. 일흔 살 이후에는 더욱 그렇습니다. 저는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의미 있고 행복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제 나이 일흔다섯 살에도 저는 아직도 배우는 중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와 지금의 의학은 정말 많이 달라졌어요. 예전에는 더 많은 검사가 항상 좋다고 생각했지만 이제는 적절한 검사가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제 손자가 얼마 전에 저에게 물어봤어요. 할아버지, 왜 병원에 자주 안 가세요? 저는 이렇게 대답했답니다. 할아버지는 매일 아침 일어나 맑은 공기를 마시고 가족들과 이야기하고 좋아하는 책을 읽고 가끔 친구들과 바둑을 두면서 행복하게 살고 있단다. 이것이 어떤 검사보다 내 건강에 더 중요하기 때문이야. 물론 필요한 검사는 받아야 해요. 혈압 측정, 당뇨 검사, 시력과 청력 검사 같은 것들은 계속 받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모든 검사를 다 받는 것은 오히려 해로울 수 있어요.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구십 세 김철수 할아버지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장 선생, 내가 여든 살 때까지는 온갖 검사 다 받느라 병원만 다녔어. 그러다 어느 날 문득 깨달았지. 내가 검사 결과만 기다리며 불안해하느라 정작 즐겁게 살 시간을 놓치고 있다는 걸. 그 후로는 꼭 필요한 검사만 받고 대신 매일 손자들과 시간을 보내고 있어. 그게 내 인생의 가장 현명한 결정이었어. 의학의 발전은 우리 삶을 더 길고 건강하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의학기술이 발전할수록 더 많은 것들이 비정상으로 분류되고 더 많은 치료가 필요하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는 가끔 이렇게 자문해 봐야 해요. 이 검사와 치료가 내 남은 인생의 질을 정말 높여줄까? 검사와 약에 의존하기보다는 좋아하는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고 즐거운 활동을 하고 건강한 식습관과 적절한 운동을 유지하세요. 밖에 나가 햇빛을 쬐고 좋은 음식을 맛있게 먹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웃음을 나누는 것이 어떤 검사보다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에 더 중요합니다. 저는 여러분이 건강에 대한 불안감보다는 일상의 작은 기쁨에 더 초점을 맞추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진정한 노년의 지혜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보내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건강검진에 대해 잘못 알고 있는 주변의 가족이나 친구들에게 공유해 주세요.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